어, 한사랑 산악회 어르신들 다시 만났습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열정, 열정,
열정,
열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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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 개인적으로 <laughs> 노래 듣다가 신청곡이 생겼어요.
예.
뭐요?
에스파의 Next Level.
Next. 어!
아,
I'm on the next level. 뭐 이런 거 아니야?
아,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절대로 뭐 이거 아니야?
음, 그,
저희가 한번 해볼게요.
나와 들어가.
이 문제.
Two, three,
I'm on the next level. 절대로 룰을 지켜내. 를 놓지 마라. 결속은 나의 무기. 광야로 걸어가. 알아 내 홈그라운드. 위협에 맞서서 지켜라, 지켜라, 지켜라.
음, 상상도 못한 블랙야 유혹은 깊고 진해.
Too hot, too hot.
우, 맞잡은 손을 놓쳐 난 절대 포기 못해.
One, two, three.
I'm on the next level.
레벨 저 너머의 문을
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.
레벨 널 결국엔 내가 부셔.
결국엔 내가 부셔 next level.
레벨 코스모에 닿을 때까지 next level 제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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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껴라
갈 때까지 next level. 제껴라, 제껴라, 제끼자. 가자.
제껴라 제껴라.
상한가 가자. 상한가 가자.
음,
상한가.
음,
저기 앞으로 이제 더 도전하라는 거잖아.
네, 네.
그러니까 어떠한 고난과 역경이 와도 그냥 제껴.
음, 음, 음,
아주 열정적인 친구들이.
음.
적재의 야간작업실.